지난 시간에 이제 제2형 당뇨병의 완화에 대해 가지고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인슐린 저항성과 고인슐린 혈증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들어보신 단어이실 겁니다. 인슐린 저항성, 뭐 혈액 검사를 하고 난 다음에 제가 여러분들의 인슐린 저항성 또는 인슐린 감수성을 계산을 해서 말씀을 드리기도 하지요. 그리고 인슐린 검사도 제가 꼭 합니다. 혈중 인슐린 농도 수치를요. 그래서 공복 시에 검사를 하는 경우도 있고 식후에 검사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인슐린에 대해 가지고 제가 포커스를 두는 이유가, 우리가 이제 당뇨라고 얘기를 할 때 당뇨뿐만 아니라 그 대사증후군, 뭐 고혈압, 비만, 뭐 고지혈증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생활습관병, 대사질환에 있어 가지고 이 인슐린 저항성이 큰 원인으로 또 크게 관련이 되어 있다라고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그런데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하는 데 있어 가지고 고인슐린 혈증이라는 것, 이것은 과연 인슐린 저항성을 만들어내는 걸까요? 아니면 인슐린 저항성으로 인해 가지고 고인슐린 혈증이 나타나는 걸까요? <laughs> 여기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으신지 모르겠습니다. 저도 혈액 검사를 하면서 또 임상을 해오면서 수많은 질문들을 스스로 던져봤고 많은 문헌들을 찾아봤는데요. 우리가 이 인슐린 저항성에 대해 가지고는 많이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고인슐린 혈증에 대해 가지고는 많은 관심을 기울이지는 않았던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혈당을 재는 데에는 많이 관심을 기울이실 겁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당뇨를 앓고 있고 또 당뇨의 고위험금이 있으셔가지고 이제 검사를 했는데 또는 건강검진을 했는데 인슐린의 농도를 검사를 한다든지 이런 경우들은 보편적으로 또는 루틴하게 그렇게 검사를 하지는 않으셨을 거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하거나 아니면 또 이런 인슐린 저항성이 유지된 데 있어가지고 이 인슐린 자체가 이러한 상황을 유발하는 작용을 하는데 그걸 놓치고 있는 건 아닌지라는 그런 생각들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논문을 이제 찾아가지고 읽어보니까 이 인슐린 자체가 인슐린 저항성을 발생시키거나 유지시키는 데 있어가지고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할 수가 있다. 그래서 결론은 인슐린 저항성의 결과로서 고인슐린 혈증이 나타나기도 하지만 고인슐린 혈증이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할 수도 있다. 그래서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하는 원인으로 작용할 수도 있다라는 거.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러한 근거를 들은 이제 이유 중에서 유전적으로 인슐린 분비를 많이 하도록 이제 유전자를 조작한 마우스에서 그 마우스의 체중은 정상이었지만은 인슐린 저항성이라든지 고혈당증이라든지 고중성지방 혈증이 나타났다라는 것을 들고 있고요. 또 사람들에게 비정상적으로 높은 인슐린 용량을 투여할 경우에 막연하게 혈당이 떨어지는, 그러니까 저혈당증만 나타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고혈당증이 유발되는 경우도 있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쥐나 아니면 인간에게 점점 더 많은 인슐린을 투여할 경우에는 고인슐린 혈증과 함께 인슐린 저항성이 모두 나타나게 된다는 사실도 근거를 들고 있고요.
그리고 인슐린을 지속적으로 투여를 쭉 하는 그런 형태가 아니라 박동성으로 필요할 때 인슐린을 투여할 경우에 오히려 우리 몸에서 또는 혈당 조절을 위한 인슐린 요구량이 줄어든다. 그런 것들도 데이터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종양으로 인해 가지고 이제 인슐린이 많이 분비가 되는 그런 인슐린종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이 외부에서 투여된 인슐린에 대한 반응이 굉장히 떨어져 있다. 즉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져 있다라는 것들, 이러한 것들을 근거로 해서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하거나 유지하는 데 있어 가지고 고인슐린 혈증이 직간접적으로 기여를 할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인슐린 저항성이 뇌졸중뿐만 아니라 2형 당뇨, 그 다음 심혈관 질환, 고혈압, 그 다음에 암을 포함한 많은 내과적인 질환들과 관련이 있는 것으로 밝혀졌잖아요. 저도 체감상 고인슐린 혈증 또는 인슐린 저항성이 우리의 내과적인 질환과 또는 건강 상태와 굉장히 밀접하게 관련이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의 건강을 관찰을 하면서 인슐린 검사를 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잘 아시고, 여러분들께서 건강을 관리를 하실 때 있어서 인슐린 저항성만 생각을 하실 게 아니라 나의 인슐린 농도는 어느 정도인가, 인슐린이 너무 많이 분비되고 있지는 않은가, 똑같은 90이라고 하는 공복 혈당을 유지를 하기 위해서 어떤 분들은 10이라고 하는 인슐린이 필요한 반면 어떤 분들은 이 정도의 인슐린만 필요한 경우들도 있거든요. 그렇다면 그분들은 인슐린 저항성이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겠죠. 그리고 어떤 음식을 먹느냐에 따라 가지고 식후에 혈중 인슐린 농도가 50에서 70 올라갈 수도 있지만 식후에 인슐린 농도가 높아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건자꿈 식단을 바탕으로 이렇게 건자꿈 캠프에 계시거나 건자꿈 훈련소에 계신 분들은 우리가 인슐린 저항성을 낮출 수 있는 방법으로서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할 수 있는 방법은 우리가 자꾸 자꾸 인슐린으로부터 멀어질 수 있도록 우리 몸이 인슐린이라고 하는 호르몬을 최대한 분비하지 않도록 좀 만들 그런 방법들을 찾아서 계속해서 유지하고 노력하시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연속 혈당 측정이라고 하는 아주 좋은 툴들이 있어서 혈당에 대해서는 연속적으로 관찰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인슐린 농도는 연속적으로 관찰할 수가 없는데요. 제 가설로는 혈중의 인슐린 농도를 뭔가 연속적으로 체크할 수 있는 그런 툴들이 있다 그러면 우리의 건강 상태를 개선시킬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이 많이 생겨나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도 해봅니다. 아마 뭐 요즘 많은 의료기기들이 개발되고 있고 또 이제 의학 기술들이 발전되고 있으니까 이러한 툴들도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은 드는데요. 이 혈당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의 혈중 인슐린 농도도 꼭 관심을 갖고 지켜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인슐린 저항성과 고인슐린 혈증에 대해 가지고 간략하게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